아우 진짜 징해 죽겠다. 저 파라다이스 진짜 토 나온다 야. 이젠 내가 토가 나온다 야. <laughs>
네, 저 여기 털게요.
확인요.
제 신라면.
오 나이스.
여기, 여기, 여기 한 명. 뭐야, 여기 네 명.
얘 뭐야 얘. <laughs>
어, 어, 저기 있어요?
아니요, 낙하산.
끝까지 치는 거구나.
아니요, 안 보여, 애들이. 어디 갔냐?
언니 우리 꼭 살아남자.
오케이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할 수 있다.
아, 제가 꽁킬 먹는다. 아, 부럽다. 어?
어 내가 죽이네. 걔 킬 떴다.
영림이 먼저 가요.
안돼 안돼 어디가 어디가 가지마. 나이스.
안 돼!
킬 먹었다.
어.
영림님, 베란, 베란다로, 베란다로 들어와요.
아 씨.
베란다로. 베란다로 와야 돼, 뒤로.
베란다?
네.
뒤로?
아, 뒤로 해갖고, 뒤로 해갖고요. 통로로.
여기 통로?
아, 여기, 여기. <laughs> 어, 너무, 너무 많아.
<laughs> 어? 문 열렸다.
일 층에, 일 층 괜찮아.
나 지금 구상 있어.
아, 부상 있어요?
어.
회복 나이스.
오 탄, 오 탄 좀 있어요?
어떻게 있어요?
조금만, 조금만.
오십팔 먹어.
이렇게 많이 주신다고?
삼십에서 사십삼 있어.
이러면 끝났지. 어?
내가 조끼가
와, 뭐야, 이거?
아, 영림이 나이스.
언니.
어, 저 오토바이 탄 친구 어디로 갔어?
네, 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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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. 네, 여기, 여기.
와!
나이스! 뭐야!
아, 영림이 개 잘해. 봤는데, 나 지금 너,
리조트의 여왕이다.
아, 뭐래, 씨.
나 영림아, 나 너 지금 그걸로 봤거든?
어.
의진이 총 한번 쏠게요.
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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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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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이거 문 닫자 문 닫자.
어, 구상, 구상, 구상. 오케이, 오케이.
문 닫아 문 닫아. <laughs>
우리 살아남아야 돼, 영림님.
김영림 그 자체.
아니, 영림이 샷발 장난 아닌데?
Thank you. <laughs> 고마워요 환타님.
이것은 지옥행이 아니라 천국행 버스?
좋았어. 영림이가 운전한다.
큐.
얘가 오토바이인가?
저기 있다 건너편.
영림님.
애니. 애니 방향.
건너편? N E?
애니?
응.
N E? 오케이, 오케이.
아, 다른 데구나.
어 지금 일 층에서 소리 난다. 뭐야? 이 소리 뭐야?
갈게요.
어?
아, 잠깐만요.
네.
월요일 좋아.
있다, 여기 백이십. 백이십 돌덩어리.
백이십. 어, 두 명이잖아요.
어, 봤죠? 봤죠? 아, 나 던지는 게 있었으면. 씨.
아유, 기사님 감사합니다. 구경하면 될까요?
뭐야?
아.
바로 사망이에요?
네, 바로 사망이에요.
아니, 잠깐만. 영림이 뭐해?
할 게 없는데?
네? 저요? 언니 왜요? 언니 왜요? 부르셨어요?
아, 저 능선.
영림이 방종하기 싫구나?
<laughs> 하나 더 있을 것 같아.
어, 뭐야.
저기 있다!
기다리면 되네, 여기서.
삼백사십. 삼백사십 조금 멀리 있는데?
일단 합, 합류해야 되지 않을까요?
월요일이 최고야. 영림님 핵잘하신다.
이게 지금 친구들이랑 싸우는 거고.
고마워요. 핵잘해송. 칭찬 고마워요. <gasps> 얼굴만
여기요?
여기 엄지 있어요, 저희
나왔고.
네.
집에. 엄지 두 개.
거기 람, 람님네 집이에요?
넵.
어머, 야, 집이.
저희 집에? <laughs> 저희 집에 엄지, 엄지 그립이 있어요. <laughs>
여기 엄지 그림.
여기 집에 이렇게 나, 여자 포스터 이렇게 막 해놓고, 야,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구나.
아니, 저기요.
아!
잠깐, 개인 사생활인데.
아, 저기요.
아, <laughs> 어, 뭐야?
아.
뭐야?
보셨어요?
아, 뭐야? 이거 맞았어요, 이거?
아니, 그거 우기, 우기님이 낫으로 쓴 거예요.
아, 진짜요?
네.
아.
아, <laughs> 맞았어?
저희 삼, 사, 오
그래서 내가 바로 봤어.
아, 아, 몰랐어, 몰랐어.
방향 앞에 저기 있고요. 여기쯤 있네요.
아, 죄송해요.
여기쯤에?
되게 아무렇지 않게 있길래.
마음의 상처가 좀.
아니, 포스터 때리다가.
어. 한 대 맞았으면 한 대 돌려주는 거야.
여기 있는 적 잡으러 가겠습니다.
아, 아, 너무 웃기네.
<laughs> 막 휘두르시네를.
오토바이 소리. 애니. 말고 S.
들리니?
말고 이 방향.
그냥 거기 사방에 있다 얘기해. <laughs>
참아요?
N방향 차 십.
어?
아, 쏘지 마.
잠시만, 소리가 개 가까운데 나랑 지금?
이거, 이거, 잠깐만.
저희 앞에.
이거 영림이 쏜 거 아니에요?
아, 나 아니라니까. 나 카구팔이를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아까 한 대 맞았다고 지금 나한테 그래.
<laughs>
도티님 여기에 저기 있어요.
<laughs>
노란핑 쪽.
에헤.
네네네.
도티님 여기?
카고 소음기 완전
노란핑.
여기 저기 있어요.
가까웠네.
어디 있어요?
지금 제 눈앞에. 둘.
저희는 거기까지 못 갈 것 같았는데.
세 명 보여요? 잠시만요. 수류탄. 네 명.
아니, 갈려다, 갈려다 카고 소음기 맞았는데?
그니까. 아니, 카구가 아니라 카구였어요?
카고였.
저기 있다! 확인!
나이스!
한 대 맞았다. 가자. 푸시, 푸시.
여기에 셋. <laughs> 하나 기절, 둘 기절.
뭐야?
아이고, 피가 없었어. 피가 없었어.
안 돼!
피가, 피가 없었어요.
안 돼!
괜찮아. 천천히 해.
어!
여기,
님들, 님들. 주황핑 하나 더.
우이님! 우이님 여기 적도!
주황,
노란핑, 노란핑, 노란핑.
네, 주황핑 쪽, 노란핑 쪽 한 명 더 있어요. 주황핑, 노란핑. 제, 제 앞에, 제, 제 앞에 마리 하나?
나이스. 어, 옥수님 먼저.
아,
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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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죽었어요.
일등 죽었어요.
읍지한테 갈 수가 없었어.
제 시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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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.
응. 읍지야, 그래서 너 뭐 했어?
여기 삼 등이랑 다 끝난 건가요?
<laughs>
끝났어요.
맛있어요?
영림, 영림아, 유하.
유화? 유화가 뭐야?
유하. 영, 영림 튜브 각. 일 등, 일 등 가야겠다, 이거.
끼?
아, 영림이 너무 잘해.
어?
아, 무슨 라이트.
이거 유튜브, 이거, 이거 일 등 하면은 영림님 캐리지.
아, 이거 되게 막 엄청 부담 주는데? 이거 왠지 잘해야 될 것 같아.
아, 당연하죠, 당연하죠.
<laughs> 아, 잘해야 된다고.
일부러 부담 주는 거예요.
<laughs> 아, 확인.
네, 오케이. 네,
어, 아까
오, 스크.
약이 별로 없는데?
삼 등은 죽은 건가? 안 보이는데?
모르겠어요. 아, 약이 별로 없는데?
음.
다 괜찮으세요, 약?
어, 약 완전 저
저 일영형이요.
큰일 났네.
육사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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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계셨네.
<laughs>
루팡이 저기 계셨네, 루팡이.
저 육사사거든요.
없, 없으시면 말씀하세요. 저 육육사.
<laughs>
영림이 최다kill 하는 거 아니야?
나? 난,
지금 한 팔 킬 한 거 같은데, 팔 킬?
나 근데 최다 킬이 근데 십삼이야.
구 킬이래요, 구 킬.
음.
나 팔 킬. 지금.
와, 되게 많이 하셨네.
최다 킬이요.
아,
네.
저 여기 있어요. 여기야! <laughs> 여기.
그럴 시간 없어, 지금. 남님한테 회복템 좀만 주.
오! 와우! 이것은 천국?
이거 저 다리 건너는 것 같아요?
어, 그러네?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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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다리?
나 운전 못하는데? 잘. 오! 오!
아, 좋아요.
아니야, 괜찮아. 영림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좋았어, 좋았어. 총소리 다 무시하고, 무기님 쪽으로. 여기서 차 버리고 들어가는 것도. <clears throat>
우! 개꿀.
갑시다!
음, 운전도 잘해.
그, 저 힐텐 삼, 하나, 삼, 둘, 하나네?
어유, 감사합니다. 저 이, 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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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이, 이, 영이요. 어, 수탄!
수류탄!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. 들어가야겠다. 란님이 이 스택이어서, 어.
남님이 이색. 남님이 아니라 영림이 먼저.
어디서 깐 거야?
하, 눈물 난다.
괜찮아. 이곳이라면 수류탄으로부터 안전해.
그니까.
저기 에스이 방향 같은데, 궤적 보니까.
네, 백오십
네.
멀리.
방이에요.
저 나무 뒤인 것 같다. 까는 거 보니까 엎드려 있나 보다.
음.
어, 풀리핑 해놨는데. 내 피.
아쉬워.
저도요.
풀도핑했는데 기절하면 너무 슬퍼. <laughs>
그니까. 실패잖아. 어? 아, 깜짝 사람인 줄.
이장 와요.
살짝 오른쪽으로 돌아서 쭉쭉쭉 들어가면은 되겠네요.
아, 루니스네.
자기는 어차피 느려가지고. 아, 영림이 사주경기 좋아요. 영림 선수.
<laughs> 아,
포괄 선수 사주경기 좋았습니다.
아, 영림 선수.
사주경기.
아, 영림 선수.
노란 핑 한 명 있을 거예요. 그 시체 아닌가, 그거?
차, 차 터진데 뒤에 적, 네, 하나 살아가지고, 어, 뒤로 빠졌어요.
사람이에요? 아, 위로 올라간다.
아, 올라갔어요. 지금 타코걸, 네, 거기 타코걸 거기.
두 명, 세 명.
그쪽으로 몇 명 올라갔어. 한 명 올라갔어.
응.
세 명 올라갔어, 세 명.
세 명, 세 명.
뭐야?
컷.
와.
와.
아, 보라.
아, 럼니.
아, 저기 한 명 있다.
그 와중에 사배가 어떻게 에임이 헤드로 가지?
투 스택인데 죽으면 안 되는데?
이것이.
팔
<laughs>
어? 야. 아우, 돌 더럽게 크네. 오, 여기, 여기 두 명, 두 명.
집에 세 명? 집에 보이는 건 세 명. 하나 기절.
아, 우기님 너무 힘들어.
하나 더 필.
저기 집 근처?
여러분, 조심하세요. 여기 저기 있어요. 노란 핑에 세 명 있어요. 노란 핑 세 명.
쟤 뭐야? 쟤 엎드린 건가? 어? 아니네?
우기님 그 오른쪽. 와, 나이스.
어, 나이스.
여기 그럼 세 명, 람님이 보시는 세 명 라스트.
저기 따개비, 따개비, 거기 따개비, 까비! 람님 위에 있어요.
따개비 셋 라스트.
제 위에요? 아, 확인. 와, 이게 왜 죽어?
아, 헤드 맞았다. 아, 아 타코걸 나이스.
나와라.
일기절인가요?
어, 내 머리 안 보이나? 어, 절로 간다.
나이스!
나!
아, 나이스! 우와!
후!